여러분, 지금 보고 계신 이 기둥, 그냥 평범하고 낡은 쇠막대기처럼 보이시나요? 하지만 이 기둥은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의 금속공학자들과 역사학자들을 멘붕에 빠뜨리고 있는 인류 역사상 가장 미스터리한 물건 중 하나예요. 무려 천육백 년입니다. 로마 제국이 멸망하고 중세의 암흑기를 지나 산업혁명을 거쳐 인류가 달에 발을 딛는 그 긴 시간 동안 이 기둥은 단 한 번의 도색도, 그 흔한 방청 작업도 없이 인도 델리의 뜨거운 태양과 쏟아지는 폭우 속에서 버텨왔거든요. 보통의 철이라면 오십 년도 안 돼서 붉은 녹이 슬고 부스러져야 정상인데, 이 녀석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매끄러운 표면을 유지하고 있죠. 현대의 최첨단 스테인리스 강조차 명함을 못 내밀 이 기상천외한 오파츠의 정체. 과연 고대인들은 현대 과학도 알아내지 못한 불멸의 공식을 알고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모르는 외계의 기술이라도 개입된 걸까요? 오늘 천육백 년 동안 녹슬지 않은 델리의 철기둥, 그 거대한 음모와 경이로운 과학의 실체를 현미경으로 들여다보듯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식의 경계를 탐험하는 채널 역사 히스토리입니다. 오늘은 역사책 한 줄로만 스쳐 지나갔던, 하지만 파고들수록 소름 돋는 인도 델리의 철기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해요. 이 영상 하나를 위해 저희 제작진은 수십 편의 금속공학 논문과 인도 현지 고고학 자료를 낱낱이 뒤졌거든요. 철기둥의 성분 분석표부터 시작해서 천육백 년 전 인도인들이 쇠를 달궜던 그 온도까지 여러분이 어디서도 듣지 못했던 디테일한 정보들을 담았습니다. 단순한 미스터리 소개가 아니에요. 이 영상이 끝날 때쯤 여러분은 인류 문명의 진보에 대한 고정관념이 완전히 깨지는 경험을 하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천육백 년 전 인도로의 시간여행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이 기둥이 어디에 있는지부터 정확히 짚고 넘어가야겠죠. 인도 뉴델리 남부에는 쿠투브 미나르라고 불리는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 있어요. 칠십삼 피트 높이의 거대한 탑으로 유명한 곳인데, 사실 수많은 관광객과 학자들의 시선을 진짜로 강탈하는 건 그 마당 한가운데 덩그러니 서 있는 시커먼 철기둥이거든요. 이 기둥의 스펙을 보면 높이는 땅 위로 약 땅속에 묻힌 부분까지 합치면 총 칠 점 이 미터에 달해요. 웬만한 이 층 건물 높이죠. 무게는 무려 육 톤이 넘습니다. 아프리카 코끼리 한 마리, 무게가 통째로 쇠로 만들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첫 번째 소름 돋는 포인트가 나옵니다.
이 육 톤짜리 거대한 철덩어리가 통짜로 주조된 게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여러분, 쇠를 만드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주조는 쇠를 완전히 녹여서 틀에 부어 굳히는 거고, 단조는 달궈진 쇠를 망치로 때려서 모양을 잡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육 톤이나 되는 기둥을 만들려면 쇳물을 녹여서 붓는 게 편하겠죠. 하지만 이 철기둥은 수천 번, 아니 수만 번의 망치질로 이어진 단조 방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천칠육백 년 전에 말이죠. 많은 분이 아니, 인도에 원래 좋은 철광석이 많아서 그런 것 아니야? 혹은 그쪽 기후가 워낙 건조해서 녹이 안 새우는 거겠지? 라고 생각하세요. 하지만 델리는 생각보다 훨씬 가혹한 곳이에요. 여름에는 섭씨 사십오 도가 넘는 폭염이 지속되고 유월부터 구월까지는 몬순 시즌이라 습도가 팔십 퍼센트를 넘나들며 비가 억수같이 쏟아집니다. 게다가 요즘 델리는 전 세계에서 대기 오염이 가장 심각한 도시 중 하나죠. 철을 부식시키는 최악의 조건은 다 갖추고 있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이 기둥 바로 옆에 있는 현대식 철제 울타리들은요, 십 년도 안 돼서 녹이 슬어 수시로 페인트 칠을 해줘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 녀석은 천육백 년 동안 비 한 방울, 매연 한 모금을 다 얻어맞으면서도 멀쩡합니다. 이게 과연 우연일까요? 이제 우리는 과학의 돋보기를 들고 이 기둥의 표면으로 더 가까이 다가가 볼 겁니다. 철 에프이는 산소 오투와 물 에이치투오를 만나면 산화철이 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녹이죠. 이 과정을 조금만 더 깊게 들어가 볼까요? 철이 공기 중에 수분과 만나면 전자를 잃으면서 부식되기 시작합니다. 이때 발생하는 산화철은 부피가 원래 철보다 훨씬 커요. 그래서 철 표면이 부풀어 오르고 틈이 생기고 그 사이로 다시 산소와 물이 침투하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결국 소의 막대기 하나가 형체도 없이 가루가 되어 사라지는 건 시간 문제라는 거죠. 현대 건축의 상징, 에펠탑과 비교해볼까요? 천팔백팔십구 년에 완공된 에펠탑은요, 델리의 철기둥보다 무려 천삼백 년이나 나중에 만들어진 최신식 건축물입니다. 그런데 에펠탑을 유지하기 위해 약 칠 년마다 전체 도색 작업을 해요. 한 번 칠할 때 들어가는 페인트 양만 육십 톤입니다. 안 그러면 녹슬어서 무너져 내리기 때문이죠. 그런데 델리의 철기둥은 페인트 칠 한 번 없이 멀쩡합니다.
이건 마치 백 년 된 자동차가 엔진 오일 한 번 안 갈았는데 어제 산 신차보다 더 잘 달리는 꼴이에요. 이천이 년 인도 공과대학의 라마무르티 발라스브라마니암 교수가 이 기둥의 샘플을 정밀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현대 과학계를 뒤집어 놓는 충격적인 보고서를 발표하죠. 이 기둥은 녹슬지 않는 게 아닙니다. 사실은 녹 덕분에 보호받고 있는 겁니다. 대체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발라스브라마니암 교수가 발견한 것은 철기둥 표면을 덮고 있는 아주 얇은, 머리카락 굵기보다 얇은 영 점 영이 밀리미터 두께의 막이었습니다. 이 막의 정체는 학술 용어로 미사와이트, 미사위테라고 불리는 결정질 철 산화물이에요. 보통의 철에 생기는 녹은 구멍이 숭숭 뚫린 스펀지 같은 구조라서 산소가 계속 안으로 들어가게 두는데, 이 미사와이트는 다릅니다. 원자들이 아주 촘촘하게 배열되어 있어서 산소와 수분이 아예 통과하지 못하는 방패 역할을 하는 거예요. 놀라운 건 이 막이 형성되려면 철의 성분 중에 인피의 함량이 기가 막히게 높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현대 제철의 철은 인 함량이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이지만 델리 철기둥의 철은 인 함량이 무려 영 점 일 퍼센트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현대 공법에서는 인이 들어가면 철이 잘 깨진다고 해서 무조건 뽑아내는데, 천육백 년 전 인도인들은 오히려 인이 풍부하게 함유되게 만드는 공법을 사용했다는 겁니다. 고대 인도인들은 철을 녹일 때 코크스 석탄가 아닌 숯을 사용했습니다. 숯을 이용해 저온에서 천천히 철을 뽑아내면 철광석에 있던 인성분이 철 안에 그대로 남게 되거든요. 이 인성분이 공기 중의 수분과 반응하면서 표면에 인산철 결정을 만들어내고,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무적의 코팅층으로 변한 겁니다. 심지어 누군가 기둥을 긁어내도 안쪽의 철이 다시 공기와 만나면 똑같이 자가 치유를 시작해요. 그럼 이 육천 천 킬로그램이나 되는 쇠덩어리를 어떻게 이어 붙였을까요? 당시 대장장이들이 선택한 방법은 바로 단조 용접입니다. 작은 철덩어리들을 뜨겁게 달군 다음 망치로 미친 듯이 두드려 서로 엉겨 붙게 만드는 방식이죠. 쇳물을 녹여서 붓는 주조법은 섭씨 천오백 도가 넘는 열을 유지해야 하는데, 당시 기술로는 그 엄청난 양의 쇳물을 액체로 유지하는 게 불가능했거든요. 그래서 그들은 수천 개의 작은 철 덩어리들을 시뻘겋게 달구고 수백 명의 장정이 거대한 망치를 들고 동시에 달려들어 깡깡 소리와 함께 하나의 거대한 기둥으로 합쳐나갔습니다. 실제로 이 기둥의 표면을 아주 자세히 관찰해보면 미세하게 울퉁불퉁한 결이 살아있는데, 이게 바로 수만 번의 망치질이 남긴 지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노동력이 아니라 고도의 온도 조절 기술과 타격 타이밍이 완벽하게 결합해야 하는 정밀공학의 산물이었죠. 기둥을 자세히 보면 지상에서 약 이 미터 높이에 육 줄의 시가 새겨져 있습니다. 고대 인도의 산스크리트어인 브라미 문자죠. 내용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그의 팔에 새겨진 명성은 칼로 쓴 것과 같도다. 적들을 소탕하고 승리를 쟁취한 찬드라 왕. 그는 비슈누 신을 공경하여 이 거대한 철기둥을 세웠노라. 여기서 언급된 찬드라 왕은 굽타 왕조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찬드라 굽타 이 세로 추정됩니다. 당시 인도는 수학, 천문학, 예술이 꽃피우던 황금기였어요. 힌두교에서 철은 힘과 불멸을 상징합니다. 찬드라 왕은 자신의 권력이 비슈누 신처럼 영원하길 바랐고, 그 소망을 담아 공학자들에게 절대 변치 않는 금속을 주문했던 겁니다. 공학자들은 단순히 쇠를 두드린 게 아니라 신앙심과 국가의 명운을 걸고 시간을 이기는 금속을 설계했던 거예요. 이 기둥은 시대를 앞서간 물건, 즉 오파츠라고 불리며 온갖 음모론의 대상이 되기도 했습니다. 외계인이 주고 간 선물이다, 고대 핵전쟁의 산물이다 같은 이야기들 말이죠. 하지만 과학은 때로 음모론보다 훨씬 더 감동적인 진실을 말해줍니다. 이 기둥에는 인간의 처절한 노동과 정교한 망치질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으니까요. 외계인의 기술이 아니라 인간의 집념이 만든 기적이었던 거죠. 재밌는 건 이 기둥의 원리가 현대의 원자력 폐기물 처리 공학에도 영감을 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수만 년 동안 방사성 폐기물을 안전하게 보관할 금속 용기를 만들기 위해 전 세계 과학자들이 델리 철기둥의 자가 재생 보호막 원리를 연구하고 있거든요. 천칠백 년 전의 지혜가 현대 인류의 가장 위험한 문제를 해결할 열쇠가 되고 있는 셈입니다. 자, 이제 긴 여정의 끝에 다다랐습니다. 오늘 우리는 천칠육백 년 동안 녹슬지 않은 인도 델리의 철기둥을 통해 고대 인도의 놀라운 과학을 파헤쳐 봤습니다. 내용을 삼 줄로 요약해 볼까요?
첫째, 비결은 인이었습니다. 숯 제련법으로 남겨진 인 성분이 무적의 보호막 미사와이트를 만들었죠. 둘째, 노동의 결정체입니다. 육 톤의 무게는 수만 번의 망치질로 이뤄낸 인간의 승리였습니다. 셋째, 지혜의 유산입니다. 주변 환경과 조화를 이루며 스스로를 지키는 맞춤형 공학의 정수였죠. 여러분은 오늘 이 기둥을 보며 무엇을 느끼셨나요? 우리가 가진 최첨단 스마트폰도 오 년만 지나면 구식이 되는 시대에 천육백 년을 버텨온 이 낡은 기둥은 진정한 기술이란 무엇인지 우리에게 묻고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나중에 인도 델리에 여행 가실 기회가 생긴다면 마당의 이 철기둥을 꼭 한번 유심히 살펴보세요. 비록 만질 수는 없지만 천육백 년 전 대장장이들의 거친 숨소리가 들리는 듯한 경이로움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이건 정말 미스터리다 라고 생각하는 다른 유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